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퇴근해서 집을 왔고 집안일을 좀 하고 오늘 점심시간에 산 거 언박싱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다이소에서 이거를 샀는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세제 액체를 안 쓰고 이제 고체 비누를 쓰기 시작했거든요. 굉장히 좋습니다. 추천. 쿠팡에서는 한 5, 6,000원 하는데 2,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알라딘 서점을 갔는데 일단 김부장 이야기 2를 사려고 갔습니다. 제가 1, 2, 3을 다 우리 집은 도서관을 통해서 빌려서 읽었는데 집에 소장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2부터 샀어요. 1은 집에 있습니다. 요즘 드라마도 방영해서 교보문고도 그렇고 그냥 앞에 진열이 돼 있더라고요. 뭔가 저만 알고 싶은 책이었는데 잘 나가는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신기하네요.
그리고 왜 일하는가? 이거는 추천을 받아서 샀습니다. 밀리의 서재에서 읽었는데 재밌다고 해서 그래서 책으로 저는 읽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얘는 원가 16,000원인데 9,500원에 샀고 김부장 이야기는 15,000원인데 9,700원에 샀습니다. 그리고 알라딘 서점에서 그 10,000원 이상 구매하면은 이게 캘린더 2026년 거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한 4,600원인가 세일해서. 그런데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죠? 벌써 2026년이네요. 저는 벌써 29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샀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선택해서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지난
번째 동작은 moving arm lift입니다. 이렇게 편하게 서주신 상태에서 팔을 들어 올리면서 몸을 이동.
오늘은 11월 8일 토요일이고 지금 1시 20분 정도 되었습니다. 아침에 식도염 이슈로 병원에 다녀왔고 제가 야구를 좋아해서 2시에 국가대표 평가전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2시까지 공부를 할 겁니다. 지금 2급을 32강까지 들었거든요. 근데 2급이 41강까지 있어가지고 일단 오늘 목표는 2급을 다 듣는 거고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회계 1급을 들을 예정입니다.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제대로 다 공부를 하고 시험을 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12월 시험을 치는 거에 의의를 두고 최종적으로 2월에 그 회계 1급이랑 세무 2급을 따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일단 2시에 야구 평가전을 보다가 이게 9회까지 있으니까 중간에 한 2시 반이나 3시 사이에 집 근처에 영축산이라는 둘레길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 길을 다녀오고 나면은 야구가 한 8회, 9회쯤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한 5시 정도부터 계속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경기 체코의 선발 투수 얀 노바크 선수는 체코에서의 별명이 야니 the Ace라고, 그러니까 에이스, 대표팀의 에이스의 역할을 오래 했던 선수. 기록이 어떻게 보자면 이제 테스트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시험 무대가.
37강 굉장히 어렵네요. 아마 다 못 듣고 38강까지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여러분? 네. 첫 번째 동작에 들어가기 앞서서
저는 이것만 듣고 자야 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이상은 내일 듣고 리뷰는 끝내야 할 것 같아요.